뛰어난 재능을 가진 선수 뒤에는 든든한 조력자, 보호자가 있습니다. 그러나 조력자가 너무나 강력하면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죠. 오늘은 아드리앙 라비오와 그의 어머니이자 에이전트인 베로니크가 어떠한 만행을 저질렀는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우선 라비오의 아버지인 미셸은 축구광이면서 오랜 기간 파리 생제르맹의 열성적인 팬이었습니다. 이에 영향을 받은 라비오는 어린 나이서부터 축구선수의 꿈을 키워나갔는데요. 그런데 이천칠 년 아버지 미셸이 갑작스럽게 뇌졸중으로 쓰러진 뒤 락트인 증후군이란 병에 걸리면서 평범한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상황에 놓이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어머니 베로니크가 생계는 물론 자식들의 양육까지 모두 책임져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죠. 그렇게 그녀는 자연스럽게 라비오의 보호자이자 에이전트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라비오의 커리어에 있어서 불행의 단초가 되고 말았는데요. 먼저 이천십이 년에 마침내 파리 생제르맹에서 일 군 데뷔에 성공한 라비오는 이천십삼 년 일월 겨울 휴식기 동안 진행되는 도하 겨울 전지훈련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머니 베로니크가 아들의 발전에 필요한 환경이 아니라며 이를 거절했죠. 그러자 당시 안첼로티 감독은 라비오에게 일 군 출전 기회를 제공하기 어렵다고 판단, 대신 구단 측은 꾸준한 출전이 필요하다는 그녀의 요구대로 툴루즈로 반년간 임대를 보내는 배려를 해주었습니다. 여담으로 베로니크는 툴루즈에서도 라비오의 모든 훈련 세션을 관전하겠다는 터무니없는 요구를 구단 측에 전달했었는데요. 물론 이는 감독에 의해 거절당했습니다. 자, 성공적인 임대를 마치고 돌아온 뒤 베로니크는 십삼 십사 시즌을 앞두고 파리 생제르맹 측의 주전 요구와 함께 주급을 대폭 인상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구단 측은 아직 십 대 불과한 라비오가 그 정도의 대우를 받을 수 없다며 이를 거절했죠. 그렇게 그의 이적과 잔류를 두고 줄다리기를 벌이던 중 로마가 접근해왔습니다. 당시 에이에스 로마는 구단 간의 합의를 신속하게 마친 뒤 개인 합의를 위해 로마의 단장인 사바티니를 프랑스로 출장을 보내 어머니 베로니크와의 만남을 주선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나누던 중 그녀가 로마의 감독인 루디 가르시아와 직접 이야기를 나누고 싶단 말을 꺼냈고, 이에 선을 넘었다고 생각한 사바티니 단장은 격노하며 그 자리를 곧바로 떴는데요. 훗날 그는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선 안 된다. 코치와 일 대일로 엄마를 만나게 되면 다음엔 선수 탈의실까지 쫓아가려고 할 테니까 라며 자신이 베로니크의 드센 치맛바람에 격노한 것임을 밝혔습니다. 결과적으로 파리에 잔류하게 된 라비오는 이후에도 몇 차례 작은 소란을 일으켰지만 점차 자리를 잡고 성장하면서 구십오 년생의 어린 나이임에도 이백 경기 이상 출전이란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러나 이때도 베로니크는 스무 살을 훌쩍 넘어선 라비오에게 티비 카메라 앞에서 어떻게 이야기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다 가르쳐 줄 정도로 그를 과잉보호하고 나섰는데요. 그녀는 이러한 이야기들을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 자랑스럽게 드러냈습니다. 그러자 어머니로 인해 라비오가 잦은 구설수에 오르내리는 것을 참다 못한 과거의 동료 즐라탄은 네가 진정한 남자가 되길 원한다면 가족의 품에서 벗어나야 한다 라며 그에게 진심 어린 충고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간섭과 과잉보호는 구단과의 갈등을 넘어 대표팀에서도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오월 라비오는 러시아 월드컵을 앞두고 예비 명단에 포함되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최종 명단에 들지 못한 것에 뿔이 난 라비오는 예비 명단에 이름을 올리는 것조차 거부했고, 이를 데샹 감독에게 통보한 뒤 바로 휴가를 떠나버렸는데요. 이에 대해 베로니크가 아들이 그런 대우를 받을 수 없다라고 주장하면서 그녀가 라비오의 결정을 부추긴 것으로 해석되었습니다. 그리고 애석하게도 프랑스는 해당 월드컵에서 우승을 차지하게 되죠.
자, 그러자 라비오는 애국심 결여라며 매스컴으로부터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측은 라비오와 프랑스 축구협회 사이의 갈등에 개입하지 않을 것을 공식 발표했고, 이에 화가 난 라비오와 베로니크는 구단과의 재계약을 거부하고 나섰는데요. 그러나 밝혀진 사실에 따르면 재계약 협상을 진행하긴 했지만 베로니크가 라비오의 출전 보장 및 원하는 포지션 출전이란 무리한 요구를 참다 못한 구단 측이 재계약을 중단한 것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라비오와 구단 간의 관계는 나날이 악화되어만 갔고, 라비오는 새롭게 팀을 맡은 토마스 투헬 감독과의 면담을 거부하는 등 투헬 감독과의 사이가 멀어지면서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 벤치로 좌천된 것은 물론 팀 훈련에서 제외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자 베로니크는 언론에 나서 내 아들은 파리의 인질로 잡혀있다 라는 강한 워딩으로 구단을 비난했죠. 이 발언은 프랑스를 넘어 유럽 언론에 크게 보도되었습니다. 그렇게 이천십구 년 마침내 자유계약으로 방출된 라비오는 유벤투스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유벤투스와의 협상 과정에서도 베로니크가 이미 상당한 연봉을 제안한 구단 측에 더 많은 보너스와 특혜를 요구하면서 협상이 몇 차례 지연됐었는데요. 구단의 제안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즉시 협상을 중단했고, 혹자는 베로니크가 마치 라비오인 것처럼 행동한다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자, 라비오는 이곳에서 주전으로 활약하며 첫 시즌부터 클럽의 세리아 재패에 힘을 보탰습니다. 두 번째 시즌엔 코파 이탈리아 우승을 견인했죠. 따라서 지난 월드컵에서 논란을 일으켰음에도 불구하고 유로 이천이십 대회에서 프랑스 대표팀 주전 멤버로 발탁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해당 대회에서 프랑스는 스위스에게 승부차기 끝에 역전패를 당하며 십육 강에서 조기에 짐을 싸야 했습니다. 문제는 경기 후 관중석에 있던 베로니크가 포그바와 음바페를 강하게 비판하면서 이십 분 동안 고성을 높이며 두 선수의 가족과 언쟁을 벌인 것이었습니다. 베로니크는 동점골의 빌미를 제공한 포그바를 패배 원인으로 지목했고, 음바페가 승부차기에서 실패한 것에 대해 그가 자만하고 있다며 태도를 지적했습니다. 이들의 가족들은 격앙된 반응을 보였는데요. 라비오는 이 사건에 대해 관중석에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당시 일을 들었을 때 좀 놀라긴 했다. 면서 그래서 어머니와 이야기를 나눴고 나는 어머니를 믿는다. 어머니가 아무 일도 없었다고 하면 그것이 사실이다. 비디오를 보면 약간 짜증내는 모습을 볼 수 있다. 그런 일은 항상 일어날 수 있다. 하지만 무슨 말을 했는지 누가 알겠나 라며 어머니를 감싸기에 바빴습니다. 당연히 여론의 반응은 좋지 않았죠. 이처럼 라비오의 평판과 이미지는 상당히 실추된 상황이었지만 실력만큼은 무시할 수 없었기 때문에 미드필더 강화를 원하는 팀들에게 매력적인 자원으로 여겨지며 꾸준한 러브콜을 받았습니다. 특히 이십이 이십삼 시즌 개막전에서 삼선 라인의 불안을 노출하며 충격패를 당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급히 접근해왔습니다. 스카이스포츠에선 개인 합의를 진행 중이라며 이적이 곧 성사될 것이라고 전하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팬들의 우려처럼 어머니이자 에이전트인 베로니크가 엄청난 연봉과 에이전트 수수료를 요구하며 맨유를 강하게 압박했고 구단 고위급과 직접 대면하려는 것에만 관심을 보였습니다. 결국 이적은 성사되지 못했죠. 그렇게 유벤투스에 잔류한 라비오는 놀랍게도 커리어 하이를 기록하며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이에 유벤투스는 재계약을 원했으나 새로운 도전을 원한 라비오는 일 년 연장 옵션을 발동하기만 했을 뿐 재계약을 거절했는데요.
자, 이후 이천이십사 년 자유계약 신분이 된 라비오는 초대형 에프에이 매물이란 평가 속에서 여러 빅클럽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이전부터 그를 눈여겨봐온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강한 러브콜을 보내왔죠. 이적 시장에 능통한 로마노 기자는 라비오가 프리미어리그를 우선순위에 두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따라서 맨유행이 가장 유력시되었는데요. 하지만 베로니크의 지나친 공세로 협상에 차질이 생기기 시작하며 결국 맨유는 우가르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대안으로 코너 갤러거를 영입하며 라비오의 영입을 포기하는 데 이르렀습니다. 그렇게 라비오는 이적 시장이 마감된 뒤에도 팀을 구하지 못하면서 어느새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고 말았죠. 그러자 프랑스의 프로 에이전트로 활동하는 브루노 사탱은 한 매체와 인터뷰를 통해 라비오의 이적은 그의 곁에 있는 무능함에서 비롯되었다. 프로 에이전트와의 동행이 더 좋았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랬다면 그는 유럽에서 열 손가락 안에 드는 클럽으로 갈 수 있었을 것이다. 라며 베로니크를 비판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그는 직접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단장과 나눈 이야기를 전하기도 했는데, 이들은 라비오의 어머니와 이야기를 두 차례 나눈 뒤 계약을 즉시 중단했다며 왜냐면 그녀가 아들이 어느 포지션에서 뛰어야 하는지를 설명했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자, 그리고 라비오는 뜬금없이 마르세유로의 이적 소식을 전했습니다. 친정팀인 파리 생제르맹의 강력한 라이벌일 뿐더러 지난 이천십육 년 프랑스컵 결승전을 앞두고 본인 스스로 마르세유의 유니폼을 입을 일은 절대 없을 것이라고 언급했었기 때문에 그 이적 소식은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라비오는 이에 대해 사람의 생각은 경험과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다면서 자신의 결정을 옹호했는데요. 이처럼 어머니 베로니크의 지나친 개입과 고집스런 태도는 라비오의 커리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구단들과의 관계를 악화시키고 선수 본인의 이미지를 손상시키며 계약 협상에서도 불리한 입장을 초래했죠. 많은 이들이 그녀의 과도한 개입이 오히려 라비오의 커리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비오는 아직까지 어머니의 품에서 벗어나지 않으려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슬로였습니다.